안녕하세요. 잘 쉬고 있는 공립유치원 교사 해봄입니다. 어, 오늘은요, 유치원을 알아보는 팁을 드릴까 합니다. 유치원 교육과정 같은 경우에는 유치원 내에서 또 교사가 자율적으로 운영을 하는 부분이 많은데요. 이런 특성 때문에 교사의 질이 곧 교육의 질이 되고, 또 교사가 움직이는, 걸어다니는 교육과정이라는 평가를 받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음, 유치원 고르실 때 꼭 선생님들이 살만한 유치원인가, 다닐만한 유치원인가를 꼭 체크해 봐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리 아이들에게 따뜻하고 진심을 다하고 수업 준비 열심히 하는 교사라도 도저히 그럴 환경이 안 되는 유치원에 근무를 하면 점점 시들어가고 <laughs> 이제 교육에 대한, 아이들에 대한 의지가 점점 떨어져가는 교사로 음, 환경에 물들어가는 것 같아요. 교사들이 아이들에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의 유치원을 알아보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요, 어, 이 유치원의 교사 대 아동 비율을 꼭 확인하셔야 해요. 이거는, 어, 선생님 입장에서만 아니라 아이들 입장에서도 학부모님 입장에서도 엄청 중요한 요소가 될 거예요. 만약에 뭐 열다섯 명이 있는 학급과 스물다섯 명이 있는 학급이 있다면 열다섯 명의, 열다섯 명이 같이 생활하는 학급의 친구는 뭐 밥을 받거나 뭔가, 음, 무언가 과제를 받거나 선생님과 이야기를 하거나 기회를 얻기 위해서 열다섯 번 기다리면 되겠죠. 그런데 스물다섯 명인 반에서는 스물다섯 번 기다려야 된다는 점. 그리고 그게 하루 종일, 하루 종일 기다리는 시간이 많다는 점. 그래서 아이들에게도 당연히 유아 대 아동 비율이 낮은 것이 좋고요. 학부모님들이 보시기에도 이제 교사가 아이들의 인원수가 적으면 좀 더 세심한 이제 교육적 배려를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좋으실 것 같고요. 교사 입장에서도 한 명 한 명 아이에게 신경 써줄 수 있고, 또 아이 수가, 한 반에 아이 수가 너무 많으면 하루 종일 그 아이들 민원만 듣다가 하루가 끝나요. 선생님, 뭐 얘가 이랬어요. 선생님, 저 이거 도와주세요. 이렇게 부르는 데만 찾아다녀도 <laughs> 하루가 끝나요. 그래서 정작 이제, 음, 도움을 주고 싶은 친구가 있어도 또 해보고 싶은 활동이 있어도 이 민원 들어주느라 잘, 음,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치원 알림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실 수도 있고, 또 이 유치원 알림이에 들어가는 정보들은 일 년에 두 번 정도 업데이트가 돼서 현재 상황과는 좀 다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전화해서 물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홍보할 거예요, 보통. 뭐 저희 유치원은요, 한 반에 스물다섯 명이에요. 조금 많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담임교사와 부담임교사가 있기 때문에 뭐 일 대 한 이십이, 십삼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럴듯하죠? 부담임 선생님이 한 반에 한 명이 배치된다고 해도 이 부담임 선생님께서 하루 종일 교실에 상주하신다는 보장이 없어요. 음, 학기 초에는 보통 이제 많이 오랜 시간 계시기는 하는데 이제 점점 유치원에 행사가 있다거나 아니면은 유치원에는 보이지 않는 업무, 교육 관련 업무, 그리고 교육과 관련 하나도 없는 잡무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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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데요. 이런 것들에 동원이 되기 위해서 부담임 선생님이 교실을 비우시는 시간이 훨씬 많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부담임 선생님은 사실상 이제 항상 계신다고 볼 수는 없는 거지요. 부담임 교사가 각 반별로 있는 게 아닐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칠 세가 세 반이다 하면은 부담임 교사 한 명이 이 세 반을 돌아가면서 도움을 준다거나 하는 그런 체제로 운영되는 유치원일 수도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한 반에 들어갈 수 없이 삼, 부담임의 삼분의 일의 시간만 <laughs> 이제 아이들의, 나의 반 아이들에게 돌아갈 수가 있겠죠. 두 번째 팁은요, 유치원 알림이에 들어가셔서 이 유치원의 교사들의 근속 비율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정말 팁이라면 팁입니다. 이제 공립유치원 같은 경우에는 발령을 받아서 오는 체제이기 때문에 이걸 확인하는 게 사실 의미가 없고요. 이제 사립유치원 같은 경우에는 이걸 확인하는 게 엄청난 의미가 있어요. 이제 교사들도 취업할 때 그거 찾아보고 <laughs> 취업하거든요. 음, 조금 우려가 되는, 물론 백 퍼센트 장담할 수는 없지만 높은 확률로 우려가 되는 기관은 음, 이 유치원에 근속한 지 일 년 미만인 교사가 많다는 거. 그럴 경우에는 이 유치원은 이제 교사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이제 힘든 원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제 매년 선생님이 바뀌는 거죠. 이러면 이제 교사들이 당연히 어, 뭐 모르고 교사들은 새로 언제나 항상 들어오겠지만 행복할까요? 행복하지 않아도 적어도 살만은 해야 하지 않을까요? 뭐 두 번째 사례, 이 사례는요, 어, 중간이 없는 사례예요. 이게 유치원 알림이에 들어가 보시면 이제 근속 연수가 연, 연차에 따라서 색깔별로 다르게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제 이 유치원에 뭐 일 년 미만 근무한 어, 교사는 빨간색, 뭐 이 년 이상 사 년 이하 근무한 교사는 주황색, 뭐 이런 식으로 색이 저 색이 이제 정해져 있는데 색이 고루 섞여 있는 원이 그나마 가장 확률적으로 봤을 때 가장 살기 편한 원입니다. 음, 고경력 교사가 엄청 많아요. 반이 고경력 교사예요. 육 년 이상 근무했다고 뜨죠. 이 고경력 교사가 반인데 밑에 반이 고경력 교사가 반이에요. 근데 밑에 반이 또 일 년 미만이에요. 이런 경우는 뭐냐? 그럼 이분들 고경력 교사들이 이제 공고하게 그 자리를 지키는 상태에서 이제 신입 교사들만 계속 바뀌어가는 이런 구조의 원인 거예요. 이런 곳은. 그런 곳들은 아무래도 이제 신입 교사들이 자주 바뀌는 편입니다. <laughs> 이게 꼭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되도록이면 색깔이 고루 섞여 있는, 어, 근속연수가 고루 섞여 있는 원이 가장 무난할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놀이 공간. 놀이 공간을 좀 유심히 보셔야 하는데요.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놀이 공간은 교실이 아니고 교실 외에, 어, 대근육 신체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음, 유치원의 놀이터를 딱 봤을 때 이 놀이터에 과연 몇 명까지 수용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물론 놀이터 좋지요. 그런데 이제 유치원의 규모에 비해 놀이터가 너무 작아요 하면은 아이들이 음, 매일이나 이틀에 한 번이라도 바깥놀이를 나가기 어렵습니다. 이제 선생님들끼리 주로 시간표를 짜서 사용을 하는데요. 음, 나가고 싶은데 못 나가는 <laughs> 날이 많아요. 우리 반 시간표가 아니라서. 그래도 이거를 칠세 친구들은 이해를 하는데 나이가 어린 친구들은 이해를 잘 하지 못하고 굉장히 나가고 싶은데 뛰어놀고 싶은데 에너지 이제 분출해야 되는데 하지 못해서 굉장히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외 놀이 공간이 충분한지를 보시는 게 꼭 필요한 과정 같고요. 더불어서요, 실내에서 신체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지 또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예를 들어 강당이나 뭐 유희실, 신체 활동실의 이름으로 사용되는 공간들인데요. 학부모님들도 아이들 키우면서 느끼셨겠지만 비 오는 날, 또 미세먼지가 계속 심한 날, 그래서 이제 며칠씩 밖에 못 나가는 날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날에는 <laughs> 아이들이 굉장히, 어, 하나에 집중하기 어려워하고, 음, 평소보다 좀 동작이 크고 좀 조, 조절이 어려운 모습을 보이지요. 이거 유치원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또 친구들이 여러 명 있다 보니까 시너지 효과도 아주 아주 대단해요. 그래서 아이들이 신, 뭐 날씨가 좋거나 나쁘거나에 관계없이 신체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지를 꼭 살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프로그램 관련 부분인데요. 어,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런 큰 프로그램들, 보통 그 사람 이름 붙은 프로그램들이 조금 규모가 크게 구성되어 있는 프로그램들이에요. 뭐 레지오 에밀리아 접근법이라던가 발도로프, 몬테소리, 그리고 뭐 프로젝트 접근법, 뭐 문학적 접근법 이런 것들은 일 년의 교육 활동을 온전히 이 프로그램에 투입해야 제대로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저희는 레지오도 하고요, 숲에도 가고요, <laughs> 프로젝트 접근법도 해요. 이런 것들 있죠. 그러면 음, 내실 있게 운영될 수 있을까요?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유치원이다 라고 이제 특색이 강한 유치원의 경우에는 이 프로그램이 정말 질적으로 잘 운영이 되고 있는지를 보려면 그 외 부수적인 것들이 많이 따라붙지 않는지를 살펴보셔야 하고요. 이왕이면 하나 제대로 하는 게 훨씬 좋잖아요. 이제 프로그램마다 프로그램을 만든 사람의 교육 철학과 방식이 묻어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를 운영한다면 또 여러 가지 교육 철학이 섞인다고 볼 수도 있는 문제겠지요. 오늘 드렸던 정보들 정리를 해보면은 먼저 이제 유치원의 선생님 대 아동 비율이 얼마나 되는가, 이게 부담임을 포함한 비율인가, 되도록이면 이제 부담임도 있고 아이들도 적은 곳이 좋겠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한 명의 담임 교사일지라도 이제 아이들이 적은 게 좋다. 두 번째로는 이제 유치원 알림이 들어가셔서 선생님들 근속연수 반드시 확인해 보시라는 거. 결국은 여러 색깔이 섞인 근속연수가 이제 다양하게 구성된 원이 가장 무난할 확률이 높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어, 세 번째로는 놀이공간 충분한지. 이제 어, 여기 놀이터 기구도 좋고 우레탄 바닥도 잘 돼 있고 좋네? 가 아니라 얼마나 충분한지를 보시라는 점 말씀드렸어요. 마지막으로 프로그램 운영을 얼마나 질 높게 하는지에 대한 여부 알아보는 방법은 어, 유명한 프로그램 또는 많이 알려진 프로그램, 규모가 큰 프로그램을 여러 개 운영한다는 건 음, 하나도 제대로 되지 않을 수가 있다라는 점. 제가 공립유치원 교사하고 이제 또 공립유치원에 대한 자부심이 있고, 그럼에도 사립유치원을 선택을 하는 경우들도 존중해요. 사립유치원 중에도 정말 좋은 곳들 많고요. 그리고 이제 가정의 상황상 또 아이의 성향상 사립유치원이 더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공립유치원 자랑은 지난번에 많이 했으니까 <laughs> 공립유치원보다는 사립유치원 위주로 부모님들이 꼭 체크하셔야 하는 부분이지만 놓치기 쉬운 부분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저는 다음번에 어, 더욱 도움되는 어, 유아교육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세요.